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성탄을 허락하여 주시고 어, 저희들을 위해서 낮아져 오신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그 크신 은혜에 감사하며 어, 이 시간 나아오니 온전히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시간이 될 수 있게 기도드립니다. 어, 제가 너무나 부족한 죄인입니다. 어, 죄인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가 온전히 드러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시간 성령으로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요즘 우리는 어떤 소식을 들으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젊은이들은 취업 불황 속에서 미래를 걱정하고 노인 빈곤율 세계 일 위라는 현실 앞에서 사회 전체가 무거운 짐을 지고 있습니다. 정치적 대립은 갈수록 심해지고 에이아이의 급속한 발전은 우리의 미래를 더욱 불확실하게 만듭니다. 이런 걱정 가운데 우리는 점점 기쁨을 잃어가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상황이 나아지면, 경제적으로 여유가 생기면 기쁨이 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그러나 과연 상황이 나아지기만 하면 우리는 다시 그 기쁨을 회복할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은 누구에게나 어떤 상황에서도 큰 기쁨을 전해주는 소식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소식은 바로 우리를 위해 구주가 나셨다는 성탄의 소식입니다. 이 시간 구유로, 구유에 낮아서 오신 예수님을 만나고 기쁨이 충만할 수 있기를 기도드립니다. 파트 일, 하나님의 선하신 섭리. 일 절과 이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셨으니. 로마의 황제 가이사 아구스도가 명령을 내립니다. 천하로 다 호적하라! 여기서 말하는 천하는 로마가 정복한 모든 나라를 의미하며 이스라엘 역시 그 안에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가이사 아구스도는 로마의 초대 황제로 그의 통치 아래 로마는 가장 어, 강력하고 풍요로운 제국으로 번영을 누렸습니다. 이 시기를 가리켜 우리는 팍스 로마나, 곧 로마의 평화라고 부릅니다. 강력한 군사력과 안정된 사회제도, 체계적인 행정은 로마 제국을 더욱 견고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평화가 이스라엘 민족에게도 평화가 맞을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피지배 민족에게 로마의 평화는 평화가 아니라 억압이었습니다. 호적명령의 목적은 세금을 거두기 위함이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라를 잃은 슬픔과 가혹한 세금 부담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때는 바로 이러한 시대였습니다. 로마의 압제 아래 백성들의 삶은 어둡고 절망적인 분위기에 놓였습니다. 삼 절에서 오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이를 향하여. 사람들은 호적을 하기 위해 고향으로 가야만 했습니다. 도로는 귀향하는 사람들로 가득 찼습니다. 그 무리들 속에 요셉과 마리아도 있었습니다. 요셉은 다윗의 후손이었기 때문에 호적을 위해서 다윗의 고향인 베들레헴으로 올라가야 했습니다. 호적은 개인의 선택이 아니라 황제의 명령이었기 때문에 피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이 여정은 결코 가벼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호적을 위해 고향으로 이동하는 동안 생업을 중단해야 했고 그만큼 수입은 끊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기에 숙식과 이동에 필요한 모든 비용까지 감당해야 했습니다. 무엇보다 나사렛에서 베들레헴까지는 약 백사십 킬로미터에 이르는 먼 거리입니다. 어, 우리나라 지도로 치면 어, 순천에서 부산까지 예, 정도의 거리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제가 이걸 네이버 지도에 그 도보로 쳐봤는데 오십 킬로미터 이상은 제공을 안 한다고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만큼 먼 거리입니다. 이미 만삭이 된 마리아와 태중의 아기에게는 매우 위험한 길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과 마리아는 이 여정을 감당해야 했습니다. 황제의 명령 앞에서 개인의 형편이나 상황은 고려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들에게 호적 명령은 억울하고 분통이 터질 수밖에 없는 현실이었고 그 시대가 얼마나 가혹했는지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육 절과 구 절을 보십시오. 베들레헴에 도착하자마자 마리아의 진통이 시작되었습니다. 요셉은 첫 아이를 낳을 따뜻한 곳을 애타게 찾아다녔습니다. 떡집이라는 뜻을 가진 베들레헴은 원래 인정이 많은 곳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곳 사람들조차도 산모에게 자기 방을 내어줄 마음에 여유가 없었습니다.
결국 요셉은 짐승 우리에 들어가 그곳에서 첫 아들을 낳았습니다. 연약한 아이를 거친 강보로 싸서 구유에 누였습니다. 예수님은 이처럼 태어날 때부터 사람들에게 환영받지 못했습니다. 이 모습은 장차 예수님께서 메시아로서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아 십자가에 죽으실 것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 탄생하시게 된 과정은 참으로 슬프고 운명적인 이야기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미가 선지자는 예수님이 태어나기 전 약 칠백 년 전에 메시아의 탄생 장소를 예언하였습니다. 어, 이 미가서를 최베드로 목자님께서 좀 읽어주시겠습니까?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네, 감사합니다. 예. 하나님은 인간의 권력과 역사적 상황마저도 사용하셔서 약속의 말씀을 이루고 계셨습니다. 만약 아구스도의 호적명령이 없었다면 예수님은 갈릴리에서 태어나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로마 황제의 호적명령을 쓰셔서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 탄생하게 하셨습니다. 또한 영접하는 사람이 없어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인 아기의 모습을 태어났지만 이를 통해 장차 예수님께서 어떻게 인류를 구원할 것인가를 알려주셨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세상 역사 주관자가 하나님이심을 배울 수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세상은 가이사나 트럼프, 시진핑 같은 정치 지도자들에 의해서 좌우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배후에서 세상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가장 선하신 뜻 가운데 구속 역사를 이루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현실적인 어려움 앞에서 쉽게 분노하거나 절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현재 어려움을 하나님 편에서 바라보고 해석해야 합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께서는 어려운 상황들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저는 도시를 사랑하는 서울 청년이었습니다. 그런데 스무 살에 집을 떠나 이곳 순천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이곳은 아는 사람도 없었고 교회에도 또래 친구가 없었습니다. 저는 이곳 순천으로 오게 된 것이 쉽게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외로운 환경 속에서 저는 원망하며 슬퍼할 때가 많았습니다. 순천에서 공익생활을 하며 비인격적인 대우를 받았을 때 왜 이런 곳으로 보내셨냐며 하나님을 원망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와서 돌아보니 이 모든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막내로 태어나 책임감 없이 살던 저를 이곳에 보내셔서 자립적인 사람으로 훈련하셨습니다. 하나님의 훈련을 통해 변화된 저는 대학원을 무사히 졸업하여 원하는 기업에 취업하는 은혜까지 허락하셨습니다. 또한 아름다운 마리아 목자님을 만나 가정교회를 이루어 목자의 삶을 살도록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당시에는 알지 못했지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때로 어렵고 힘든 상황을 바라보고 절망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때 우리는 세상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바라봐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운명적이고 슬픈 상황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십니다. 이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가 겪는 어려움은 더 이상 운명적인 상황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섭리의 과정일 뿐입니다. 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하나님 구원 역사에 귀히 쓰임받는 자들이 될 수 있기를 기도드립니다. 파트 투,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들은 목자들, 팔 절에서 십일 절, 십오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그토록 기다리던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셨습니다. 이 예수님이 오심으로 우리는 영원한 구원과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세상 모든 사람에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입니다. 그렇다면 이 기쁜 소식은 가장 먼저 누구에게 전해졌습니까? 팔 절에서 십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네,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온 백성의 큰 좋은 소식을 너에게 전하노라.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들은 사람은 힘 있는 왕도 아니고 성경을 잘 아는 제사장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밤중에 들판에서 양지키던 목자들에게 먼저 이 소식을 전하였습니다. 당시 목자들은 사회적으로 천하게 여겨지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법정에서 그들의 말은 증언으로 인정받지도 못했고 요셉이나 마리아와 개인적인 연고도 전혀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인간적인 시선으로 보면 가장 먼저 전, 소식을 전하기에는 어울리지 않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목자들을 선택하셨을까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이들은 구주로 오신 예수님을 진정 기쁨으로 영접할 준비가 될 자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왕이나 제사장, 다른 이들은 어떻, 어떻습니까? 마태복음에서 알 수 있듯이 동방박사가 전해준 소식을 들은 헤롯과 온 예루살렘은 소동했습니다. 예수님을 맞이할 마음의 준비조차 되지 않았습니다. 누구보다 성경에 대한 지식이 뛰어난 제사장과 서기관은 베들레헴에 예수님이 오실 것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찾아보려 노력하지 않았고 듣고도 시큰둥한 반응뿐이었습니다. 헤롯은 심지어 예수님을 찾아 죽이고자 했습니다. 같은 소식을 들었지만 은혜를 기쁨으로 받아들이지 못한 것입니다. 그러나 목자들은 달랐습니다. 십오 절을 보면 이들은 천사의 말을 듣고 그것을 이미 이루어진 일로 받아들입니다. 아직 눈으로 확인하지 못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었습니다. 그리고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곧바로 예수님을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구유에 누이신 아기를 직접 보고 그 소식을 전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마리아는 그들이 전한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었습니다. 그들이 전한 소식을 통해 슬픔과 운명적인 생각은 사라지고 감사와 기쁨이 넘쳤을 것입니다. 목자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찬송하며 돌아갔습니다. 이를 통해 볼 때 예수님의 탄생은 가장 먼저 목자들에게 전한 이유가 무엇임을 알 수 있습니까? 그것은 그들이 비록 신분은 낮았지만 은혜를 그대로 받아들이는 마음이 열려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천사들이 전해준 말, 말씀을 그대로 믿고 직접 찾아가서 확인하는 믿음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처럼 목자들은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듣고 전하고 찬양하는 복된 자들이었습니다. 저희 모두가 목자들처럼 순수한 마음으로 성탄을 맞이할 수 있기를 기도드립니다. 순수한 마음으로 천사들이 전해준 성탄 메시지를 영접하고 전하는 자들이 되어야겠습니다. 또한 예배 이후에 있을 성탄 프로그램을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 돌리는 자들이 될 수 있기를 기도드립니다. 파트 쓰리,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이신 예수님, 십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러면 천사들이 목자들에게 전해준 성탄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다 같이 십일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천사는 목자들에게 구주 탄생의 소식을 전해주었습니다. 그리고 구주 예수님이 이 땅에 하실 일이 무엇인가를 전합니다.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우리는 모두 죄인입니다. 죄악된 본성으로 인해 매일 매순간 범죄하기 쉽습니다. 그 누구도 자신의 힘으로는 죄에서 자유할 수 없습니다. 단 한순간도 죄로부터 해방될 수가 없습니다. 그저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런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실 구주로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영원한 죽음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시기 위해 오신 구원의 주님이 되십니다. 그런데 이 구원의 주님이 어디에 오신 겁니까? 십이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대하던 메시아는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아마도 로마 압제에서 벗어나게 할 카리스마가 있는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구원자 예수님이 오신 모습은 어떠합니까? 예수님은 가축 밥통인 구유에 누인 아기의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이곳을, 이곳에 갓 태어난 아기를 누인다는 것은 상상조차 할 수 없습니다. 또 아기는 가장 작고 연약한 모습입니다. 누군가의 도움 없이는 혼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핏덩이에 불과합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실 예수님이 연약한 뿐인 아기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것도 더럽고 천연 구유에 누이셨습니다. 천사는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표적, 곧 사인이라고 말합니다. 사인 속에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즉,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있는 아기의 모습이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실지 알려주고 있다는 말입니다. 예수님은 본체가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피조물로부터 영광과 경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께서 가장 연약한 아기의 모습으로, 그것도 가장 비천한 말구유에 탄생하셨습니다. 이는 죄로 죽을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가장 영광스러운 분이 가장 낮은 곳으로 낮아지셨음을 말해줍니다. 낮아지는 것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우리는 조금만 무시를 받아도 분노가 치밀어 오릅니다. 낮아지고 가난해지는 것은 너무나도 힘든 일입니다. 어린 시절 저희 집의 차는 마티즈였습니다. 하루는 친구가 저희 집의 차가 뭐냐고 물었습니다. 저는 쭈뼛거리며 산타페라고 대답하였습니다.
친구들에게 무시를 받는 것이 두렵고 낮아지는 것이 두려워 거짓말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어떠셨습니까? 가장 높으신 예수님은 하늘 영광을 다 내려놓고 이 땅 가운데 낮아지셨습니다. 가장 강하신 분이 가장 연약한 아기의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가장 영광스러운 분이 가장 수치스럽게 되셨습니다. 왜 예수님이 이렇게 되셨습니까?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님은 우리를 부요하시기 위해 가난해지셨습니다. 죄인들의 친구가 되시기 위해 죄인처럼 낮아지셨습니다. 마음에 상처받은 자들을 위로하시기 위해 낮아지셨습니다. 냄새나고 더러운 죄를 씻어주시기 위해 낮아지셨습니다. 높은 보좌에 앉아 말로만 명령하는 황제는 절대로 낮은 자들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 마음을 치유할 수 없습니다. 낮고 천한 구유에 오신 예수님만이 이해하고 위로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들의 상처를 치료하고 죄를 씻어주실 수 있습니다. 다 같이 십삼, 십사 절을 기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기뻐하신. 갑자기 하늘에서 어, 수많은 군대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천사들과 함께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하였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하나님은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구원자를 보내주실 것을 예언하셨습니다. 그리고 때가 되매 마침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인간의 몸을 입고 가장 낮은 곳으로 오셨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일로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지켜보았던 천군과 천사들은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또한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결코 참된 평화를 누릴 수 없습니다. 진정한 평화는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죄사함을 받을 때만 얻을 수 있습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 구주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 안에 거할 때 우리는 비로소 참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올 한 해 저에게는 참 감사한 일들이 많았습니다. 아름답고 귀여운 마리아 목자님과 결혼하여 가정교회를 이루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직장을 허락하시고 집도 허락하여 주시고 든든한 믿음의 동역자님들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감사한 상황들의 연속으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어, 그런 중 저희 회사가 사모펀드에 매각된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회사의 매각 소식을 들었을 때 제 마음에 가장 먼저 찾아온 것은 불안이었습니다. 이러다 직장을 잃는 것은 아닐까, 이제 막 가정을 이루었는데 모든 것이 무너지는 것이 아닐까 하는 두려움이 엄습해 왔습니다. 기쁨은 사라지고 어떻게든 이 상황에서 살아남아야겠다는 현실적인 생각만이 제 마음을 지배했습니다. 그러나 이번 성탄 메시지를 준비하면서 우리를 위해 가장 낮은 자리로 오신 예수님을 다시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구유에 누이신 예수님은 나의 죄뿐만 아니라 죄로 인해 생겨난 나의 모든 불안과 염려를 짊어지시기 위해 오셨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 사실을 붙들 때 제 시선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현실의 문제가 달라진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 믿음이 생겼을 때 불안에 붙들려 있던 마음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연말에 바쁜 직장일도 감당하게 하셨고 성탄 메시지를 감당할 힘을 주셨습니다. 앞으로도 눈에 보이는 현실의 문제들이 저를 흔들고 절망하게 만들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상황 가운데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붙드는 선택을 하고 싶습니다. 현실을, 현실이 바뀌게 해달라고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현실 가운데서 나를 놓지 않으시는 주님을 신뢰하며 살기를 기도드립니다. 성탄은 우리의 상황이 좋아져서 기뻐하는 날이 아니라 상황이 여전히 힘들어도 나와 함께 하시기 위해 가장 낮은 곳으로 오신 예수님으로 인해 기뻐하는 날임을 믿습니다. 그 예수님을 바라보며 두려움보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기를 기도드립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이상을 통해 우리는 어둡고 절망적인 시대에도 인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구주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인 아기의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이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한 자들은 어떤 힘든 상황에서도 큰 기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습니다. 나를 구원하기 위해 구유에 오신 아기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기도드립니다. 네.
다 같이 요절 말씀 읽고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내가 가서 강보에 쌓여있는 것이 너희에게 표적이 되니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 연약한 저희들을 위해, 어, 죄인인 저희들을 위해 이 땅에 낮아져 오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오신 예수님께 감사하며 저희가 나아가길 원합니다. 저희와 함께하여 주시고 어, 계속해서 저희가 예수님을 붙들며 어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과 함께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네.
어, 은혜로운 말씀 허락해 주신 것.